횡재수 같은 게 자꾸 눈에 들어와요.
횡재수.
이 횡재수가 내가 몰랐던 것들, 몰랐던 돈을 찾는다든가 땅?
네.
아니면 건물? 아니면 분쟁 중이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누구시죠?
아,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선생님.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 되게 새롭게 새로운 배경에서 찍는데 좀 잘 어울리시네요, 선생님.
예. 아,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예, 잘 받아요.
잘 봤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 일단은 이제 곧 있으면 이제 6월달 이제 하반기에 이제 더 접어드는데 벌써 접어들어요, 하반기에.
네, 그러네요.
그래서 좀 미리 좀 6월달이 오기 전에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래서 2022년 하반기에 좀 대박나는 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있을지 먼저 한번 말씀
네. 뭐 일단 좋은 띠 다 잡아본다 하면은 범띠, 소띠, 용띠, 말띠, 그 다음에 닭띠, 개띠를 내가 이렇게 뽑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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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일단 첫 번째로 범띠 분들 일단 뽑아주셨어요.
네.
범띠는 어떤 부분에서 하반기에 좀 좋아 보이시는지.
범띠분들이 이게 문서가 들어올 거예요. 이게 문서가 들어오는 그 나이대가 49인가?
그쵸, 49.
그죠? 아, 땅이든 집이든 아니면은 뭐 거래할 수 있는 그런 문서든 하여튼 문서가 들어서 괜찮다. 이걸 잡은 거고, 그 다음에 소띠.
음,
소띠는 이 자리 이동이 보인단 말이죠.
음,
이 자리 이동이라는 거는 뭐 진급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좋은 환경에서 근무를 하게 된다거나 아니면은 이사를 한다 하더라도 하반기 쪽에 이사를 하게 되면 이사 그 운이 좋아요.
음,
이동할 수 있는 그 운이 좋다.
음,
이렇게 제가 소띠는 뽑았어요.
음,
그러니까는 이게 소띠 같은 경우는 지금 50 들어가고, 그리고 38세 같은 경우에는 소띠 38세는 그 현재 있는 그 자리보다 이 진급에 자꾸 눈이 들어와.
음,
진급이 좋아. 예, 이렇게 들어가고 하반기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50세 그 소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새로운 계약 아니면 새로운 누군가에 이제 체결할 수 있는 그런 기운, 이런 기운들이 좋아요. 그리고 용띠. 이 용띠 같은 경우에는 이 용띠도 나이대를 보면은 35 이게 들어가죠.
음.
35, 35, 뭐 47 이렇게 들어가는데 조금 지지부진했던 그런 뭔가 이게 한 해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 올해가 이제 이게 삼재가 시작되면서부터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내가 한 템포 쉬면서 주변을 돌아보고 충전할 수 있는 하반기 운이 들어온다.
네네네.
예, 그래가지고 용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기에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더 잘해야 돼요.
어, 네.
옮길 수 있는 누군가로부터 스카웃이라든가 뭔가 이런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거든, 하반기 쪽에.
네. 네.
그런데 옮기지 말고 그냥 그 자리를 지키면은 더 좋지 않을까.
아, 오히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약이 몰라, 이게 내가 이게 사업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계약 체결이라든가 아니면은 직장이든 뭐든 여기에서 뭔가 이게 조인이 잘 돼. 예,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예, 고 운때가 돼요.
음.
그 다음에 말띠.
음.
말띠가 33세.
음.
그리고 이제 45 맞죠?
그쵸?
예, 57.
네. 음.
예, 이렇게 들어가는데 말띠분들은 하반기에 가만히 뭔가가 이게 45세 나이 때분은 횡재수 같은 게 자꾸 눈에 들어와요.
음. 음. 횡재수.
이 횡재수가 내가 몰랐던 것들, 몰랐던 돈을 찾는다든가 땅?
네.
아니면 건물? 아니면 분쟁 중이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
어.
33세는 약간의 이제 슬럼프 기간이 좀 오기는 와요.
네.
오기는 오는데 이거를 잘 극복을 하고 그리고 인연을 만나는 그런 해가 돼.
음.
하반기 쪽에 뭔가 새로운 인연을 만든대.
네. 음.
이 이성운이 좋아지는, 미혼일 경우에는 결혼운이 들어오고, 혼자 있는 분 같은 경우는 이제 <laughs> 연애운이 들어오고, 그러니까 연애운이 좋다.
음. 음. 결혼은. 음.
하반기 쪽에 이렇게 잡았어요. 57세도 뭔지 모르게 바람이 불어. <laughs> 근데 이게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쵸? 네.
예, 꽃바람이 불어서 내 마음에 꽃바람인데 왠지 마음이 이게 들떠 살살 이게 들뜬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여행을 가기에 좋은 그런 하반기 운이 되겠다라는 의미로서 잡아줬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이제 닭띠 같은 경우에는 닭띠가 30하고 42, 예, 그 다음에 쉬운 넷.
네. 음. 음. 음.
으쌰으쌰 하기는 해.
음.
본인들이 생각해냈던 것들, 생각했던 것들, 그런 생각했던 것들, 계획했던 것들을 뭔가 취득할 수 있는, 내가 그동안 계획했던 내가 그동안 공부했던 것들, 그리고 내가 그동안 뭔가 준비해놨던 것들, 이런 것들의 어느 정도의 성과, 이거는 볼 수가 있어요.
음.
이거는 이 닭띠의 하반 운이 거의 조금 그래요. 예.
음.
개띠는 조금 이렇게 주춤해, 움츠리고 주춤한 그런 초창기를, 네, 초반을 보냈다 하면은 이게 좀 슬슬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음.
예.
음. 이건 선생님 오늘 띠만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직접 방문해서 보거나 전화점사를 통해서 보면은 아예 다르게 점사가 나오기도 하는 거죠, 선생님?
그렇죠. 그 분의 이제 기운에 따라서 생년월일, 그리고 언제 태어났는지 이거에 따라서 또 틀리고, 뭐 그분 한 분만 봐서는 이걸로 보기에는 조금 그분의 깊은 내면을 봐야 돼.
음? 내면을.
내면을 그냥 싹.
우리가 또 신점으로 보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 집중.
네, 집중.
그러면은 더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 자세히 알고 싶은 분이 있다면은 선생님께 따로 연락해서 물어보면 그게 제일 정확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